이거 알아요? <laughs> 이걸 많이 했어 이걸. 이거 어떻게 하는 거더라? 어, 기억이 안 나. 아 이거 아 이거 <laughs> 추억이다 진짜. 이게 뭐 뭐 있었어. 사기가 그냥 사기. 아 이게 제일 사기고요. 얘가 제일 쓰레기였어. 유난히 이거 깎아서 잘하는 애들도 있었거든? 아 <laughs> 이거 사카모토라고 불렀는데 내가 이거 어떻게 쓰는 거였지? 일단은 제일 쓰레기 캐릭터를 컴 주자. 맞아, 얘 왜 활 쏘는 애거든. <laughs> 이렇게 하면은 뒤로 가고 뒤로 간 다음에 활을 그냥 계속 쏘- <laughs> 이러면 그냥 다 이겼어. 이거 이거 스킬도 있는데? 스킬 스킬 어떻게 쓰지? 아 맞아. <laughs> 강공격 이거거든. 이것만 써도 이겼어 그냥. 이것만 써도 이제 반에서 그 씹어먹을 수 있었어. <laughs> 뒤로 가기랑 이것만 써도. <laughs> 짜 개쉽구만. 얘도 재밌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얘가 제일 사기였고 얘가 무슨 개사기 반격기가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해. 또 막 친구들끼리 많이 할 때 뭐 있었는데 아 이거 내가 맨날 횟집 아들이라고 불렀는데, 자 횟집 아들 이거 어떻게 쓰냐면요. 이거 아닌데? 어, 맞아, 이게 있었어. 이거 가불기 아닌데 그냥 피하기 겁나 힘들었어. 이렇게 <laughs> 그러면 이제 그 이 <laughs> 스킬 쓰면 돼요. 아 그리고 이것도 사기였어요. 이거 뒤에 있는 것까지 <laughs> 쳐맞는 엄청난 넓이의 그거이고. <laughs> 아 재밌네. 근데 일단 희대의 쓰레기 한번 해볼게요. 이거는 내가 얘 이름이 사쿠란가? 이게 그 돌 던지기 이게 가불기거든요? <laughs> 돌 드시고 일단 <laughs> 일 라운드는 에이아이가 좀 봐주는 것 같은데. 아니 얘는 궁도 개쓰레기였는데? 얘 궁 무슨 뭐 오라오라 하는 뭐 뭐 있었는데? 조필살기궁 오라오라오라오라오라오라오라. <laughs> 돌려차기 어떻게 하... 아니 컴퓨터가 못하네. 이게 사기인 이유 여러분 보여드릴게요. 이게 왜 사기라 그랬냐면 이게 무슨 반격기가 있어. <laughs> 봐봐, 저렇게 저렇게 생겼다니까. 뭐 이게 <laughs> 이거 이거 아 근데 이거 궁게이지 쓰는구나. 근데 궁게이지 또 때리니까 또 차는데? <laughs> 반격기만 써서 이기기. <laughs> 이거 들면은 적폐 소리 들었어. 그 당시에 반에서 이 캐릭터를 들면 약간 비열한, 실력이 안 되니까 캐릭터 빨로 이긴다 그런 소리 한 소리 들을 수 있었어. 삼 단 변신하는 애가 있었거든? 무슨 진화하면은 펄이 되는 애 있었어. <laughs> 아 추억 돋네.